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섹션에 어, 기독교에서 신비와 신비주의에 대한 성경 이해에 대해서 우리 웨스트민스터 신학대학원 대학교의 역사신학을 섬기고 계시는 우리 김성욱 박사님께서 발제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또 이 자리에 귀한 자리에 함께 하셔서 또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원하고요. 이천이십오 년 어떻게 될 것인가 할 때 어, 이반겔리즘이라고 표현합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복음을 증거하자. 이렇게 많이 모일 수도 있겠지만 덜, 덜 모일 수도 있겠죠. 그런데도 어, 부흥회도 개인적으로도 가능하고 찬양도 가능하고 신학 수업도 가능하다. 아, 제가 어, 신학교수 이십삼 년째 되는데 줌으로도 능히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걸 확실히 하고 수업 시간이 너무 뜨겁습니다. 어, 정말 은혜가 넘치는 그런 수업이 돼서 이것이 이 현장도 있지만 줌도 가능하다라는 생각하면서 더 이상 포기가 아니라 오히려 어떤 환경에서도 복음을 증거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교회사에서 변증 그러면 세 가지로 됩니다. 첫 번째는 성경의 내용을 가지고 방어하는 것. 두 번째는 내적으로 신앙을 깊게 하는 것. 그러면서 기독교를 오히려 방어하는 정도가 아니라 더 복음을 증거하는 것. 세 번째는 그걸 통해서 기독교 교리를 만들어서 다음 세대에 넘기는 이 세 가지가 기본적으로 변증입니다. 근데 이런 계기를 통해서 우리가 조금 더, 어, 이단을 걸러내면서 이단적인 것을 시정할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고, 제가 맡은 부분이, 어, 여러 가지 있지만 신비와 신비주의에 대한 성경적 이해입니다. 성경적 이해인데 사실은 성경신학자가 해야 되는데 또 제가 또 관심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했고, 어, 그런데 여러분 바른 길이라고 지적한다고 수용하느냐? 쉽지 않습니다. 사춘기 애들한테는 바른 소리 하면 원수집니다. 마찬가지로 지적도 이단적이다 이렇게 하시면 다 튕깁니다. 이단성이 있다 이 정도까지 하시고, 그 엄격할 경우는 저 유영건 목사님 같이 엄격할 분은 그렇게 하시고, 이렇게 어쨌든 고쳐서 가는 그런 자세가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생각돼요. 너무 그래서 제가 좀 요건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전에는 어, 성지순례 간다 그러면 또 제가 싫어했고, 요단강 가면 이렇게 막 손 들고 뭐 한, 뭐 홍해 가면 손 들고 되게 싫어했는데 육십 대니까 아, 이해는 간다, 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그걸 다 틀렸다 그러지 마시고 교인들이 얼마, 목사가 얼마나 교인들을 생각하는가를, 그런데 옳지는 않다 이렇게 지적하는 게 낫지 그걸 다 틀렸다. 저는 사십 대는 무조건 틀렸다 그랬거든요. 그것이 개혁신학이 그게 맞겠냐 그랬는데 조금은 여러분이 이해했으면 좋겠다 생각들고, 이제 신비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신비는 학자들은 어디냐면 미스테리온이라는데 이게 그리스 문학에 온 걸로, 문학에서 온 걸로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종교학적으로 접근하면은 초자연적인 체험 또는 일반 종교에서는 높은 경지에 이른 것, 그래서 특별한 체험을 한 사람이 비밀스럽게 교리를 전한 것을 보통 신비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많은 학자들은 그 신비가 기독교에 왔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성경의 신비는 다릅니다. 성경에 나오는 신비는 신약에 스물일곱 번 등장하는데 그 중에 스물다섯 번은 비밀로, 두 번째는 신비로 되어 있지만은 전체적으로 보시면요, 이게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 이 신비는 그랬을 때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할 때 이 신비는 단순한 비밀 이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장차 드러낼 역사에 관한 것, 하나님의 섭리에 관한 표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십일 절에 나오는 것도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 그랬을 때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연결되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의 말씀 사역 안에서 하나님의 통치의 시작이 되었고 그 본질이 장차 드러날 것을 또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도 있는데 곧 만세전부터 감춰졌던 복음이요 그 비밀이 우리에게 나타났으니 라고 하면서 신비라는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드러내실 때까지 알려지지 않은 하나님의 섭리를 뜻합니다. 그런데 인간의 입장에서는 이게 비밀이라기보다는 신비에 가까워요. 근데 이 신비의 절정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이걸 또 에베소서에 가보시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성도가 거하고 성도 안에 또 예수가 함께 있는 이, 이런 관계를 표현하는 게 신비인데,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만 강조할 것이 아니라 성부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성자 하나님의 순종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적용하심을 함께 고려해 나가는 것, 이것이 이 그 교회가 또 성경이 가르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좀 넘어가서 하나님의 구속사역의 계획이나 섭리 방향을 언급하는 경우에 많은 그 신비라는 표현, 단순하게 신비롭게 이해하기보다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계시 혹은 하나님의 섭리와 관계된 그런 표현으로 이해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인간이 가지는 종교적 픽션 때문에 이 신비를 그렇게 보지 않고 신비로운 체험으로 자꾸 생각하게 됩니다.
사실 그 성경 예수님의 어, 예수님의 치유 사건, 그러면 그런 것이 현재 있느냐 없느냐 학자들은 그렇게 논하는데, 여기에 관해서 김성수 교수님은 예수님의 기적을 볼 때 기적 이런 포인트가 아니라 그것이 예수가 메시아인 것이고 하나님 나라 임한 증거다라고 논조를 이야기했고, 저 그렇게 했고, 만약에 여러분이 기도해서 병 낫게 하는 것은 그건 성령의 은사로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예수님과 동일하게 볼 수는 없다. 예수의 기적은 어, 구속사적이면서 그러니까 메시아인 증거고, 여러분은 성령의 은사로 받는 것, 이렇게 구분하신 종, 중요한 논문이 있으니까 그걸 이해했으면 좋겠고, 그러고 난 다음에 더 나아가서 어, 특별한 체험, 그보다 더 강조되는 것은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이해해야 되는데, 그런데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본래적인 이 의미는 점차 없어지고 인간 개인의 특별한 체험과 개인에게 베푸신 특별한 체험들이 강조되면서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누려야 될 걸로 강조하면 이것이 바로 어, 신비주의로 가는 건데, 이거는 겉보기에는 성경적이라고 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성경적이 아니라 문자적인 거죠. 쉽게 방언 터지고 병 낫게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성경에 있으니까 그렇게 대하면 좋겠다는데 그거는 성경적인 게 아니라 문자적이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런지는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리겠는데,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이 계시 사건, 그 이게 나도 기적을 행한다 그럴 때는 뭐냐면 계시의 특별한 그 계시 완성을 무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조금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가끔씩 그래요. 어, 사십 일 금식하는 사람에게 사십 일 하지 마라 그러는 게 예수님처럼 하려 하지 말고 그냥 삼십구 일 하고 끝내라. 그러면서 이거는 또 다른 게 해야지 예수님과 동일하게 자꾸 하면서 계시를 무시해가는 이 문제에 대해서는 근본적으로 해야 되는데, 바로 그런 문제가 시작됐던 것이 오순절입니다. 이천 년 되려면 이십 세기 들어오면서 오순절 되면서 성령운동이 되면서 너무나 이렇게 많이 그 큰 기적과 특별한 체험이 강조되던데, 저희도 합신에 다닐 때 제가 구십이 년도부터 다녔는데, 사실은 팔십구 년도부터 다 다녔는데, 그때 유행기 목사님이 교수님이 강의했을 때, 어, 예, 채플에 모였을 때 오십 퍼센트 이상이 방언을 했어요. 방언을 하고 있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방언이 과연 성경적인 많은 방언인가 아닌가 논의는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교회사에서 신비주의, 이 부분은, 어, 다음 파트가 할 거니까 빨리 이제 건너뛸 건데, 대부분 이 신비에 대해서 미리 종교들이 요구하는 게 뭐냐면 신비적인 체험을 강조하다 보니까 마술, 또 마술에 사용된 수단, 고약, 동물, 부적, 엑스타시 이런 것들을 자꾸 강조하면서 이 신비주의는 일반적으로 초자연적인 것, 그러면서 하나님과 내가 하나 되는 체험을 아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교회뿐만 아니라 일반 종교사에도, 심지어 이방 종교에도, 심지어 다른 어, 종교에서도 이 신비주의는 활동되어 오고, 그러면서 이런 신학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아까 체험 그리고 득도, 그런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 이 내용의 가장 근본적인 것은 영지주의죠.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라는 그런 입장에서 어, 영을 강조하기 위해서 아까 고영도 하고 그러는데, 이런 것이 엉터리라는 것을 신학적으로 잘못됐다는 것을 밝힌 초대교회의 이레니우스가 있죠. 이단 논박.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들이 가지는 많은 경우에 이 그, 그 영에 대한 그 초점을 두다 보니까 하나님을 생각할 때도, 하나님을 생각할 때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하나님은 떨어지는 하나님, 이해할 수 없는 미지 하나님이 최고의 신, 이렇게 이야기하듯이 그게 신학적인 방법으로 중세를 어, 좀 많이 이끄는데, 그것이 부정의 길, 부정의 신학, 무지의 지, 이런 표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신이 최고의 신이다. 인간이 관계되면 물질과 관계이기 때문에 급이 떨어진 신이다. 이런 내용들이 초대교회에만 있는 게 아니라 중세에도 계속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쭉 넘어가셔서, 왜냐하면 여러분이 고민할 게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틀렸냐? 꼭 그렇진 않습니다. 인간의 사고로 하나님을 담아낼 수 없고 인간의 이해를 넘어서는 존재인 걸 인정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모두 신비의 영역으로 돌려버리는 것도 비판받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기독교는 계시의 종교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 인간의 언어와 개념으로 다 설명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설명되기 위해서 찾아오시고, 인간의 은혜로 다 설명할 수 없는 하나님의 특징도 존재하지만 오히려 하나님이 직접 찾아오셔서 인간의 세계에 들어오셔서 여기 나온 대로 인간의 이게 설명되는 것, 이것을 강조했던 분이 신학함의 의의에 대해서 어거스틴의 고백록에서 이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한하신 하나님께서 유한한 인간으로 찾아오신 그 감격과 경의가 신학의 공부의 이 내용이 됩니다. 그런데 이런 중세를 가보시면 신비주의가 삼 세기부터 십이 세기까지 쭉 흘렀는데 뭐 여기 언급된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많은데 왜 그렇게 됐을까? 오덕교 교수가, 어, 교수님께서 분명히 지적한 게 있는데, 성경을 못 읽어서 그래요. 삼백 명이 시험 보면 세 명만 합격하고 나머지는 어떻게든지 다 합격했다는데 말이 안 되죠. 라틴어를 다들 몰랐고, 그리고 난 다음에 성교회가 성경을 읽지 못하도록 했던, 어, 그 회의 때문에 그런 가운데서 신비와 성경을 못 읽으니까 신비로운 체험만 강조되고 그렇게 된 것이 중세신학. 그래서 이 중세신학에 대해서 제가 할 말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거의 부정적으로 봐요. 왜냐하면 성경과 체험을 잡았는데 성경을 몰라.
그런 맥락 속에서 나온 게 어, 여기 나온 대로 베르나르, 보나벤투라, 어, 그리고 프란체스코. 우리가 또 멋있어 보이지만 멋있게 행동은 멋있을지 모르지만 신학적으로는 성경적인가 아닌가 심판과 판단해 봐야 되는데 그 내용을 아주 풍성하게 신학적으로 담은 사람이 아퀴나스인데 결국 인간과 하나님을 합친 거죠. 그러니까 구원에서도 신인 합일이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 때문에 종교개혁자들은 오직 성경을 강조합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칼빈의 경우는 전체 성경을 갑니다. 오직 성경인데 전체 성경을 왜 강조하는가를 좀 더 봐야 되는데 어쨌든 이 중세 신학자들은 이것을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기도, 명상, 침묵, 사랑의 실천 뭐 이런 내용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아, 그리고 이십 세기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내용들이 풍성해지는데 여기에 대해서 토마스 아켐피스 같은 경우도 훌륭한 작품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문제가 있는데 이것이 이십 세기 이상하게 흘러가는 것에 대해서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상당히 비판했습니다. 기독교는 그리스도를 본받는 종교가 아니라 믿는 종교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지금도 이 문제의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종교개혁의 가장 큰 것이 오직 성경, 성경 기준인데 여러분 실제 물어보시면 여러분도 성경 공부 많이 하시겠지만 누가 더 하냐면 이단들이 더 많이 해요. 이단들은 철저하게 외우고 막 그래요. 그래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 오직 성경보다 더 센 것이 전체 성경, 오직 성경과 전체 성경을 함께 가지 않으면은 이단처럼 그렇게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그 실제적인 예가 뭐냐면 루터가 종교개혁에서 성경을 뭐 고, 어, 성경을 고, 뭐 이게 보급했는데 급진 종교개혁자에 넘어가니까 루터 말도 안 듣고, 그래서 농민전쟁 끝나고 난 다음에 루터가 교회 문제를 심각하게 보면서 중요한 게, 아, 성경을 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성경을 제대로 가르치는 것. 그래서 그때부터 나온 것이 신앙 고백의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런 신앙 고백의 내용에 가장 좋은 대표적인 예를 골라라 그런다면 저는 당연하게 기독교 강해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저는 수업, 모든 수업 시간에 강조하는 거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 일 장 팔 항, 구약은 히브리어로, 신약은 헬라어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직접 영감되었고 하늘의 특별, 하나님의 특별하신 보호와 섭리로 말미암아 모든 시대에 보존되었다. 그 다음부터 중요한데 이 책은 권위 있고 신뢰만한 것이다. 따라서 모든 종교적 논쟁에 있어서 교회는 성경에 근거하여 그 최후적 결론을 내린다.
요즘 이렇게 고백하는 신학자는 찾아보기 힘듭니다. 저는 이것부터 쓰고 시작합니다. 어, 근데 독일에서 공부하면 이것부터 제거하고 시작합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십 항을 보면 성경과 성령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성경이 강조된 분위기가 갑자기 바뀌면서 성경과 신학이 이게 이성주의로 가, 가면서 거부됐던 게 근대고, 여기서 또 하나 경건주의가 참 훌륭함에도 불구하고 어, 저는 이 여기서 발표하기 때문에 경건주의 중에 한, 한 인물에 대해서 좀 지적을 하려고 합니다. 그것이 누구냐면 경건주의가 워낙 뛰어나고 부흥임에서도 불구하고 체험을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 문제가 뭐냐면 체험을 강조한 이 세가 되버리기에는 자기들만의 그런 건데, 그 대표적인 사람이 아르놀트라는 사람입니다. 아르놀트라는 사람은 장, 바벨론 장송곡이라는 썼는데, 원래 바벨론 비판은 카톨릭을 비판하는 건데 이 당시는 일반 개혁교회를, 일반 교회를 다 비판해요. 자기를 비판한다고. 그래서 이 사람이 쓴 게 편견 없는 교회와 이단의 역사 이러면서 분파주의로 나가게 된 것. 어, 이거 어떻게 보면 체험과 실천을 너무 중요하게 여기면서 교리 없는 기독교를 가르치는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순절의 성장 때문에 많은 이단과 이런 게 나오는데, 여기에 이제 빈야드 운동부터 해서 많은 이론들이 나오겠지요. 많은 것들이 나오겠지만, 아, 그런데 많은 이론들이 등장하는데, 여기서 저는 신학자들이, 어, 신비주의를 아까 뭐 이런 이단으로 거부하는 입장도 있겠고, 이단이 아니지만 이단성이 있다고 조심하는 사람도 있겠고, 그래서, 어, 저는 좀 여러 가지 있지만 개혁신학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학자들 누구 역사 속에 누가 있다, 그거 이야기 따라가는 순간에 학자들의 논의로 끝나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성경적으로 가야 되겠다 해서 제가 다음 패턴은 성경을 봅니다. 성경에 보면요, 교회는 성경을 잘 가르쳐야 되는데 이미 구약시대에 이미 여호와를 섬기는 그 종교에서도 이미 미혹이 있었다. 대표적으로 어, 신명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시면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며 이렇게 돼 있고, 다음에 뒤에 나가보시면 이적과 기사가 그 말대로 이룰지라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신들이 하나님으로 보냄받았다라고 이야기하고 꿈을 꿨다고 해요. 꿈에서 난 하나님 만났다 이렇게 주장하는 자가 있고, 심지어 이적과 기사를 행합니다. 그리고 이적과 기사가 또 행해진 대로 성취가 돼요. 그래도 믿지 말라는 것이 신명기의 교훈입니다.
심지어 그들의 선포가 성취되는 걸 보더라도 주의해라. 그로부터 천, 천 한 이백 년 지나서 예레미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레미야 때도 보시면 여기에 예레미야 이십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마라. 이렇게 쭉 나오는데 그들의 말이 평안이고 잘 된다 그러는데 거기에 넘어가지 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거짓 선지자들이 대다수였고 오히려 매일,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거짓 선지자로 모였다가 나중에 바벨론 포로 되고 난 다음에 정말 선지자구나 이렇게 인정받았는데 이런 표현이 있고 예수님의 교훈에서 마태복음에서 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그때 사람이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때 믿지 마라. 그 다음에 그리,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 여기 복수로 썼어요. 일어나서 기적과 표적을 보이며 할 수만 있는 대로 택한 자들을 미혹하게 하리라 라고 해서 여기 단수, 단수가 아니라 예수님은 혼자인데 거짓 그리스도들과 선지자들, 그래서 많은 자들이 그리스도 이름으로 등장할 것이고 심지어 큰 기적과, 어, 표적을 행할 수 있음을 보이면서 많은 사람을 따르게 하더라도, 심지어 많은 사람이 따라가더라도, 어, 미혹에 넘어가지 마라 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여기도 뭐냐면 그 당시 최고 지성인들이 다 넘어간다 하더라도 성도는 자기 본분을 지키라 하는 내용이 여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나중에 여기 현대적으로 좀 바꿔 말하면 뭐냐면요, 내가 예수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건 쉬워요. 그런데 성령의 이름으로, 처음에는 딴신을 했다 성령의 이름으로, 성령의 역사로 때로는 울게도 하고 웃기도 하고 짐승소리 내기도 하고 짐승처럼 기어다니기도 하고 멀쩡한 사람이 무너뜨리기도 하고 금리빨이 나오기도 하고 이런 거 보면서 성령의 이름으로 한단 말이에요. 참 이런 문제에서 좀 더 심각하게 보여주는 것이 고린도전, 예, 예, 요한계시록 십삼 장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은 한글 개역과 한글 개정이 틀립니다. 예전에는 한글 개역 성경에서는 어린 양과 새끼 양이에요. 원문을 보면 똑같아요. 근데 이 개정을 바꿔서 어린 양, 어린 양 이렇게 되는데 어린 양 같은 그랬는데 사실은 어린 양, 새끼 양 그러는 게 훨씬 나아요. 제가 번역해 보니까 왜냐하면 다르다는 걸 강조하는 건데, 그 얘기는 뭐냐면 여기 나온 대로 보시면 어린 거짓 선지자를 흉내내고 어린 양과 너무 비슷하기 때문에 능력도 행하고 각별 능력도 행하기 때문에 각별히 분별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면서 여기 이제 그 계시록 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넘어가서 여기서 새끼 양, 어린 양 같이, 즉 거짓 선지자는 성경에 기록된 이적과 기사를 재현하며 많은 사람을 미혹할 것이다. 불이 하늘에서 내려왔다 할 때 이거는 엘리야 시대 때 갈멜산에서 있었던 것. 쉽게 말하면 여기 더 확장되면 오병이어의 기적, 치유의 역사, 죽은 자를 살리는 일까지 흉내내며 사람을 유혹할 수가 있다.
어린 양, 새끼 양 같이 이렇게 되는 것처럼 온갖 신비로 성도들을 유혹하는 것을 미리 경고하고 동시에 성도들이 말씀에 기초하여 깨어서 정신 차릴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하나를 건너뛴 것 같은데 에, 뭐냐면요. 변승우 목사가 했던 방법 중에 하나가, 나는 변승우를 모르는데 꿈의 계시로 하나님이 말씀해서 이거 와서 이야기하라고 그랬다. 요즘 그렇게 해서 이단들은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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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주로 칠레에서 남아공에서 남미에서 아프리카에서 뭐 그런 사람이 와서 이야기를 해요. 어, 정말 신기하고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오 번 마지막으로 어, 신비주의는 교회가 주의해야 될 부분입니다. 어, 신비주의는 종교사에서 많은 논란이 있고 우리나라 상황에도 그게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대부분 논란들은 특정한 역사적인 경험과 종교적 체험 개념의 형성 과정에서 과도하게 부딪힌다고 되는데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앞에 이제까지 다뤘던 내용을 정리할 건데, 성경에서 신비는 구속사적 개념이면서 그리고 개인이나 단체가 신비로운 경험을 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임재 경험이기 때문에 삶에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신비로운 체험이 신앙의 중심에 자리하여 이거를 근거로 나아가려는 운동은, 신비주의 운동은 성경에서 주의를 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주신 체험이 있을 것입니다. 신앙 활동에 체험이 있는데 이것을 주된 방향으로 몰고 가는 것은 신비주의입니다. 그리고 이 신비주의에 이런 문제들이 있는데 뭐 말하는 방법들이 있겠죠. 어, 이런 것 중에 우리가 지금 한국교회가 아주 심각하게 다룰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십 년 전에 다뤘던 것이 트레스디아스입니다. 트레스디아스도 중세 신비주의로 넘어가가지고 이걸 에덴을 회복하자 그래서 사실은 처음에 시작됐던 거는 에덴 동산에 옷 안 입고 하다 보니까 뭐 이상한 종교다 그래가지고 그 했는데 사실은 트레스디아스보다 더 훌륭하게 사람을 감동시키는 프로그램이 지금도 없습니다. 합동신학교 만들어야 돼요. 그런 거. 그보다 훌륭하면서 성경적으로. 그러니까 지금도 트레스디아스가 해도 비판을 못하는 게 그만한 프로그램 없으니까. 자, 그런데 교회의 역사뿐만 아니라 일반 종교사에서도 심지어 과학을 강조하는 이십일 세기 여기도 여전히 신비주의는 활동하고 있고 오히려 더 어, 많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공통적으로 신비한 체험을 위하여 수행과 득도 또는 특별한 활동을 강조하는데, 제가 강조하는 것은 또 기독교는 분명히 계시의 종교입니다. 기독교는 신비한 체험이 있더라도 성경을 통해서 분석하고 분단하고 판단합니다.
교회, 교회는 개인이 지나치게 체험을 강조하기보다는 성경을 통해서 그 체험을 올바르게 해석하고 정리하도록 안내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입니다. 제가 많은 학자들을 다룰 수 있었는데 안 다룬 이유는 이 학자들보다 진정한 것이 뭐냐면 성경을 가지고 우리가 전체 방향을 잡고 그 다음에 학자들을 봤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역사를 돌아보면요. 창세 이후에 사람들은 가장 많이 미혹해온 것은 기적과 신비로운 현상입니다. 성경을 볼 때 사실은 창세 이후에 끊임없이 지속되었고 심지어 완벽해 보이고 부족할 것이 없어 보이는 에덴 동산에서부터 미혹이 시작되었다는 것, 그리고 인간이 타락했다는 것 생각해 본다면 모세 시대도 그렇고 그렇게 특히 어려운 환경과 어려운 상황일수록 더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등장하여 기적을 행하며 미혹을 일으켜왔고 시대가 갈수록 더 오묘해집니다. 처음에는 다른 신의 이름으로, 다음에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다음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음에는 성령의 이름과 능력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 나타나는데 이런 것의 가장 절정은 뭐냐면 이렇게 신비 운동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에 신비는 플러스 뭐냐면 내가 받은 새로운 계시, 이쪽으로 자꾸 넘어가요. 어, 대표적으로 직통계시 이런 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해서 우리는 어, 성경, 그러니까 심지어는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성경과 유사해야 넘어가요. 그래서 성경과 유사하다, 성경에 자꾸 권위를 갖고 와서 이야기하는 이 문제가 있는데 여기에 이십일 세기에 들어와서 새로운 시도, 사도들이 많이 나타나서 혼란을 일으키고 그 혼란의 시기에 더욱 강력한, 강력한 신비와 또 그 풀이로 나타나고 업그레이드되어 나타나고, 아까 여기 말씀대로 남미나 아프리카에서 이 사람을 모르지만 하나님이 감동 주셨고 그 목소리를 들으라고 했기 때문에 와서 했다. 이게 십 년 전에 많이 했던 방법입니다. 변승우 목사 같은 경우. 그런데 여기에 우리는 교회는 교회된 삶이 곧 성도들을 성경으로 바로 길러야 되고요. 특별히 계시와 놀라운 현상 차이를 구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신비주의 운동으로 퍼지는 것을 막는 길은, 막는 길은 신비주의 틀렸다 틀렸다 하지 마시고 성경에, 그것도 중요하겠죠. 그러나 성경을 바르게 배우며 기독교 진리를 기초부터 배워가는 신앙 고백을 공부하는 것. 개인 개인에게 신비로운 체험 놀랍고 대단한 걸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성경에 합당한가 안 합당한가 한번 물어보는 것 중요합니다. 기독교 강요에 다음 같은 표현인데 이건 넘어가고 첫 보시면 우리는 사탄도 자기 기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수님만 기적이 아니라 사탄도 기적입니다. 그래서 칼빈은 기적과 신비가 성경적이거나, 어, 성경의 옳음을 입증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강조하면서 그렇다고 기적을 외면할 필요가 없다. 종교개혁자들은 나름대로 자신의 신비로운 체험을 가지고 있지만은 이를 자랑하거나 내세우지 않고 성경적으로 타당한지, 타당하면 수용하고 타당하지 않으면 거부하는, 그래서 그것들이 특별한 체험이나 신비적인 경험이 계시보다 앞서는 것을 거부하는 자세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들에게도 기적이 전혀 없지는 않는데 그것이 아주 확실하고 조롱거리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 대적들은 뒷받침하기 위해 가리키는 기적들은 순전한 사탄의 미혹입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사람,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에 대한 참된 예배로부터 허망한 데로 이끌어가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